안녕하세요. 쉽게 읽는 성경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창세기 25장부터 30장까지의 내용을 깊이 있게 다룹니다. 인간의 욕망과 하나님의 선택이 충돌할 때 역사는 어떻게 움직이는가? 아브라함의 죽음 이후 하나님의 언약은 아들 이삭, 그리고 손자 야곱에게 이어지며 큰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오늘은 그 중심 인물들 에서와 야곱, 리브가와 라헬, 레아, 라반 그들의 이야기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죽은 후 그두라라는 여인을 통해 여러 자녀를 낳습니다. 그두라의 자식들은 모두 동방으로 보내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모든 재산과 계승권을 오직 이삭에게 넘깁니다. 이는 단순한 유산 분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의 계보는 오직 언약을 받은 자에게만 이어진다는 상징입니다. 아브라함은 175세에 죽고 이삭과 이스마엘이 함께 그를 막벨라 굴에 장사합니다. 그곳은 사라와 아브라함이 함께 묻힌 믿음의 땅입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오랫동안 아이가 없었지만 기도로 얻은 자녀는 쌍둥이였습니다. 뱃속에서부터 둘은 다투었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 나라가 네 태중에 있으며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먼저 태어난 에서는 붉고 털이 많았으며 나중에 나온 야곱은 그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이는 향후 두 형제 간의 갈등을 예고하는 장면입니다. 야곱은 조용하고 지혜로운 성격, 에서는 거칠고 사냥을 좋아하는 남자다운 성격이었습니다. 어느 날 에서는 배가 고파 야곱이 끓인 팥죽을 구걸합니다. 야곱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맏아들의 권리를 요구하죠. 지금 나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아라. 에서는 배고픔 앞에 쉽게 권리를 포기합니다. 이렇게 에서는 하나님의 축복의 의미를 가볍게 여기고 야곱은 그것을 전략적으로 확보합니다. 이삭이 늙어 시력이 약해지자 에서를 불러 사냥 후 요리를 해오면 축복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를 들은 리브가는 야곱에게 계획을 세웁니다. 야곱은 형처럼 꾸미고 이삭에게 나아갑니다. 아버지는 의심하지만 손에 붙인 염소 가죽의 털을 만져보며 에서라고 착각합니다. 야곱은 아버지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결국 축복을 받아냅니다. 형제들이 너를 섬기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복주는 자는 복을 받을지니라. 에서는 뒤늦게 돌아와 오열하며 축복을 요청하지만 이미 언약의 축복은 야곱에게 넘어간 후였습니다. 형의 분노를 피해 하란으로 도망치는 야곱은 베델이라는 곳에서 하룻밤을 지냅니다. 그곳에서 꿈을 꾸죠. 하늘과 연결된 사다리, 오르내리는 천사들, 그리고 그 위에 계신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 있으며 내가 어디로 가든 너를 지킬 것이다. 야곱은 깨어나 돌베개를 세우고 이름을 베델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하란에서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을 만나 첫눈에 사랑하게 됩니다. 그녀를 얻기 위해 7년을 봉사하겠다고 약속하죠. 하지만 결혼 첫날 밤 라반은 언니 레아를 야곱에게 보냅니다. 라헬을 얻기 위해 야곱은 다시 7년을 봉사합니다. 총 14년. 이때부터 야곱은 두 아내 레아, 라헬, 두 몸종 빌하, 실바와 함께 다복하지만 경쟁과 질투 가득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레아는 계속 아들을 낳지만 라헬은 임신하지 못해 몸종 빌하를 통해 아이를 낳습니다. 레아도 이에 맞서 자신의 몸종 실바를 야곱에게 줍니다. 출산 전쟁에서 레아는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디나를 낳고 라헬은 요셉을 낳습니다. 빌하는 단, 납달리, 실바는 갓, 아셀을 낳습니다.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 됩니다. 야곱은 이제 자신의 가족을 책임질 때가 되었다고 판단합니다. 그는 라반과 협상하여 점 있는 짐승들을 품삯으로 받기로 합니다. 그리고 나뭇가지의 껍질을 벗겨 점을 만든 후 강가에 세워 번식 유전 효과를 유도합니다. 약한 가축은 라반의 것으로, 강한 가축은 자신의 것으로 남게 합니다. 결과적으로 야곱은 큰 부자가 되고 하나님은 그에게 번성을 주십니다. 야곱은 완벽한 인물이 아닙니다. 거짓말, 도망, 경쟁, 속임수. 인간적인 연약함이 가득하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택과 약속을 따라 야곱을 사용하시고 이스라엘의 기틀을 마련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택된 사람을 통해 약속을 이어가십니다. 에서가 아닌 야곱, 라헬이 아닌 레아, 인간의 부족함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 역사를 이끌어갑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족하다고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요셉의 꿈과 형들의 시기로 이어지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